Hey, pretty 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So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how you want it.
톰슨가젤의 김
마입니다.
저희는 부산을 떠나서 대전에 왔습니다. 우리 본업, 본업을 하러 왔거든요. 왔다가 지금 저희 또 톰슨가젤 하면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행동하러 와가지고 지금 대전에서 제일 큰 반려동물 용품 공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거래처 뚫, 완전 그냥 막 뚫어 버리고 한번 예.
와, 지금 바로 옆에 있거든요. 진짜 개 커요.
와.
진짜 커요. 입국컷 당할까봐 지금 사실
<laughs>
와.
음, 슬슬 이런 거 저희 계속 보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거는 저희가 직접 할 수 없고요.
네. 네.
일단 현재 사가
이제 반려동물 반려동물 생산이라고. 지금 천하제일 측이랑 이야기해봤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아예 제품을 생산하는 곳이라서 저희가 방문을 할 수가 없고요.
전화제일 실패해가지고 대리점 가볼 건가요?
아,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이제 대전 이 향토 기업이라잖아요. 저희랑 하는 거 비슷해요.
어, 밤님.
잠시만요. 고객 응대 중이에요. 잠시만요. 저는 길거리에서도 일을 합니다. 진정한 디지털 라이프의 디지털 노마드죠.
근데 여기가 대전인 것 같은데.
네.
아,
어딜 봐서요?
어, 저는 지금 two job하고 있거든요. 모르셨죠? 아, 쓰리 잡이구나.
아 진짜요?
주꾸미 하고요. 아시다시피.
네.
두 번째는 어, 나중에 영상 나올 거지만 저희 이제 드론 촬영 컨텐츠 제작 톰슨 가젤 스마트 스토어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드론이 있네요? 네. 아, 그렇구나.
이게 진정한 디지털 라이프 아닌가요? 우와! 기가 막힌 경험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저희는 이제 대전에 갔다가 어, 영상에서 봤듯이 그 저희가 원하는 공장이 있었는데 그 공장 이제 좀 원청이죠.
아,
원청에서 저희랑 컨택해가지고 저희가 좀 거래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갔는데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너무 원청이었다.
그래서 아무튼 원청 찾기 저희 실패했지만 그래도 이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적으로 저희 이제 스마트 스토어 원가 절감을 위해서 원청을 찾기 위해 노력을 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저는 이제 디지털 노마드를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부터 저를 밥디노라 불러주세요.
밥디로!
톰슨 가젤은 스마트 스토어뿐만 아니고 다른 방면으로 계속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땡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땡겨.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님들도 무조건 스마트 스토어만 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거를 찾으셔가지고 그게 바로 여러분이 원하는 돈을 만들 수 있게 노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톰슨 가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돈 땡겨!